안녕하세요. 수학샘의 테마 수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그런데 왜 도가 아니라 라가 A일까요? 자, 그것을 알아보겠습니다. 계 이름으로 우리가 이탈리아 말로 도레미파솔라시라고 하는데 거기에 대응되는 음 이름이 영어권에서는 C, D, E, F, G, A, B이고 우리나라 음 이름은 다라마바사가나입니다. 자, 지금 보시면 도가 A가 아니고 라가 A로 나와 있죠. 자, 그것은 국제 표준음 때문에 그렇습니다. 음악에서는 피아노의 음역인 이십칠 점 오에서 사천백팔십육 헤르츠 정도를 주로 사용하며 음악에 쓰이는 각종 악기마다 음의 높이를 통일하기 위하여 통일된 규칙이 필요한데 세계 공통으로 정한 진동수의 음을 국제표준음이라고 합니다. 천팔백오십구 년 파리회의와 천팔백팔십오 년 빈회의에서 사백삼십오 헤르츠로 기준을 정했는데 최근에는 연주의 효과를 더 좋게 하기 위하여 천팔백삼십사 년 슈투트가르트 회의에서 나온 사백사십 헤르츠의 진동수를 국제표준음 A로 사용을 하며 이 음이 진동수로 보았을 때 라에 해당됩니다. 자, 보시는 표에서 라음, A음만 정수죠. 그래서 우리가 도레미파솔라시 할 때의 그 라가 바로 사백사십 헤르츠에 해당되고 이것이 표준음으로 조율의 기준이 됩니다. 참고로 소리굽쇠의 소리가 A음이고 옛날 가정에 있던 전화기를 들었을 때 뚜 하고 울리는 신호음이 A음입니다. 그리고 오케스트라의 악기들은 오보에의 개방음인 A에 맞춰서 조율합니다. 재미있게 보셨나요? 보신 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누르시는 거 잊지 마세요. 수학샘의 테마수학 동영상 업로드 시각은 매주 월요일과 목요일 십육 시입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